안녕하십니까, 평택컨테이너 신반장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컨테이너는 요 4m에 6m 컨테이너인데, 보이시는 옵션은 외부 도색 되어 있고요. 제가 바람이 많이 부니 안쪽에서 설명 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내부 현재 보이는 옵션은 온돌 판넬, 그 다음에 냉난방기, 모노륨, 그리고 이중 미닫이가 있네요. 반대편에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이중 미닫이에 싱크대 상부장, 그 다음에 싱크대 창까지 해서 4m에 6m 컨테이너가 제작이 완료되었습니다. 평택에서 주문하셨고 총 금액은 362 270 곱하기 1.5배, 그 다음에 저 미닫이 창, 그리고 싱크대, 바닥, 온돌 판넬, 모노륨에 총 금액은 800만원 정도 소요되었네요. 냉난방기까지 다 해서. 운송비는 도로를 다닐 수 있는 최대 넓이가 3m인데 4m면은 운송비가 따따블입니다. 그래서 원래 10만원인데 30만원 말씀하시더라고요, 기사님께서. 이렇게 해서 출고되게 되었습니다. 이상 평택컨테이너 신반장이었습니다.